지금은 기업 부스 쪽. 에이? 돈 내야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준비를 끝내고 지금 잠시 화장실로 왔어요. 지금 대략 아홉 시 반 정도고 판매는 열 시 반에 시작한다고 들었습니다. 아, 괜찮나? 그 메이크업 하는 곳에 거울이 하나도 없어. 옷도 그냥 칸막이가 하나도 없고 뻥 뚫린 곳에서 메이크업하고 가발 쓰고 옷 갈아입고 다 하는 거야. 목욕탕인 줄 알았어. 괜찮구만. 저는 일단 짐 보관소 찾고 열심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원래는 서클 부스 먼저 돌려고 했는데 저는 무조건 사야 하는 must가 따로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가서 대기를 하면 오픈런 하시는 분들이 우르르 오실 거잖아요. 그게 약간 두려워서 기업 부스 먼저 가고 코스 area 돈 다음에 사람 좀 빠지면 서클 부스로 갈 거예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인기 있는 부스는 두 시쯤에 빠지거든요. 그래서 두 시 살짝 넘어서 갈게요. 그래서 지금은 기업 부스 쪽 지금 진짜 아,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 동쪽 줄이랑 서쪽 줄이랑 나눠서 입장하시네. 어, 괜찮다. 서코는 이걸 안 해주거든. 안 뛰어도 안전하게 갈 수 있네. 잠깐, 기업 부스로 가는 사람 엄청 많은데요? <laughs> 아, 이분들보다 빨리 가야겠다. 없어, 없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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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 뒤에 다, 다 대기하고 계셔. 저는 블루아카 부스부터 갑니다. 빨리 가야겠어. 저희가 지금 이 홀이고, 아, 박수하면서 입장하시네. 근데 여기 지금 일, 이 홀이고 블루아카이브 기업 부스는 사 홀에 있거든요. 사, 사 홀이 어디지? 여쭤봐야겠다. Excuse me, I wanna go 사 홀, 예.
Two four. Okay. So that's upstairs.
Upstairs. 아.
Yeah. So you can use that escalator, but that some escalator sometimes stops.
아하하. 아.
So when it stops, you should go into this hall, get out of this hall, and there's a slope, so you can use that slope to go up.
아하. 아하. 어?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You too.
오케이. 에스컬레이터가 가끔 멈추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에스컬레이터 이용하려고 줄을 서고 있었어. 그래서 저도 줄을 섰습니다. 어, 이동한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사월 드디어 입장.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어디 있을까? 저희가 지금 여기 있고, 블루 아카이브, 아카이브. 어디지?
블리블리도 왔네. 시브도 왔다. 어, 홀로라이브 있어, 홀로라이브. 줄 엄청 섰다, 역시. 찾았어. 사람들이 알려줬어. 아, 너무 어렵다. 아, 귀여워. 아, <laughs> 귀여워. 후다닥 한 다음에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까 부스 돌 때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여기 꽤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블루아카이브 옆에 홀로라이브 부스 있었거든요. 그 사람이 장난 아니야. 제일 많아, 거기가. 좀만 쉬었다가 화장 좀 다시 고치고 코스프레 area로 갈 예정입니다. 아, excuse me. Uh, do you cosplay Blue Archive Mari?
블루아카이브?
Yeah.
Yeah.
Ah, so can I take a picture selfie? Uh-huh.
With us?
Huh?
Okay.
It's okay?
Okay.
Ah, thank you. Ah, uh-huh.
네. 아, 세븐틴 가 좋아서.
Seventeen! I know, I know. Oh, me too.
헉!
아, yeah.
정말?
손오공.
음, 손오공?
어, 어, 야, 야, 야.
마치 된 것 같아, 손오공. <laughs> 순간?
순간?
순간 좋아해요?
아, 예.
아, 저는 호시.
아, 혹시, 예.
네네네. 가 좋아해요.
좋아요. How to know Blue Archive? 아.
블루 아카이브는 친구가
어, 友達가.
友達が 뭐야?
아, your friend ask you to play game?
Um, my friend is cosplayer and today, yeah, Hibiki, Hibiki.
아, 응. 오, 히비키, 시비키, 치어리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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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oh, super cute.
치어, 치어리더. <laughs>
Now you're waiting your friend?
Yeah, free time.
아,
I want to meet my another friend. 다른 건 친구?
음, 오케이. 다른 친구. 음.
다른 친구? <laughs>
<laughs> Actually, I'm taking my vlog to upload my YouTube channel.
브이로그. 오!
So can I take a video of you?
비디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아, 좋아요.
아!
아, what is your nickname?
닉네임 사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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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쿠라-짱.
사쿠라 ちゃん。
かわいいですよ。
かわいい。
わー、
わー、かわいい。あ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She like seventeen.
セブンティーン。
네.
マチ天狗方その子。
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say hello to my subscriber.
Subscriber. Hello. マリーだよ。
마리다요.
마리입니다.
마리문이다.
마리입니다.
Oh, you are so かわいいよ。
かわいい。
Yeah.
嬉しい。
And your cosplay is so perfect.
<laughs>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
코스프레 area 가는 방향. 저기로 쭉 가면 되나 봅니다.